최근 영상 통해서 기본적으로 백 원대 초반 라인에 대한 매수 타점 제시해드린 이후에 십 퍼센트가 넘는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는 이유는 현재 시점 긴급 속보로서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강력한 호재성 이슈가 터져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이슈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고, 여기 대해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대응 전략까지 종합적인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머스크가 소유한 소셜미디어 플랫폼 X 측에서 이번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피투피와 관련된 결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도지코인의 강력한 수혜가 예상되면서 실제로 현재 단기 반등에 성공한 도지코인의 가격이 다시 한번 천 퍼센트대 상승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최근 X 페이먼트 측에서는 현재 미국 열네 개 주에서 송금과 관련된 라이선스까지도 취득을 하면서 이에 따른 피투피 결제 서비스가 일론 머스크의 X 슈퍼 어플로서의 본격적인 변혁을 위한 일환으로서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 측에서는 최근 블로그 게시물을 통해서 결제가 더욱더 많은 사용자 유틸리티 그리고 상거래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라는 언급을 남긴 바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결제 방식이라거나 공식적인 출시 날짜까지도 결정이 되는 경우에는 해당 기대감만으로도 도지코인 단숨에 이백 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실제로 X의 지불 자회사 X 페이먼트 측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X가 미국 전역에서 피투피와 관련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갖추기 위해서 미국 열네 개 주에서 송금 라이선스까지도 취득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기본적인 변혁에 있어서 더욱더 독창적인 컨텐츠 그리고 재능을 소개하면서 창작자 여기에 대해서 파트너십까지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광고를 강화할 계획이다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X의 피투피 결제 서비스가 앞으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경우에는 기본적인 소셜 미디어 플랫폼의 새로운 수익 모델로서 자리 잡게 될 것으로 보이고, 여기에는 X가 결제 수수료로서 도지코인을 본격적으로 채택을 하게 된다면은 해당 결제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새로운 광고 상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수요가 증가될 수 있는 강력한 상승 호재들이 무궁무진하게 터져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화성에 대한 개발 이주 계획을 꿈꾸는 일론 머스크 측에서는 장차 인류가 화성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활용 가능성을 언급을 남겼는데요. 해당 언급을 살펴봤을 때 화성에서 가상자산에 대해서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합리적일 수 있다라는 언급과 함께, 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거래 처리 속도가 상당히 느리고 화성에서 공식적인 통화로 사용하기에는 고려해야 될 사항 자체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다중행성종으로서 진화를 해야 되고, 다가오는 이천오십 년까지의 화성 이주 계획을 밝힌 만큼 앞으로 우주에서 사용하게 될 기본적인 통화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거래 처리 속도가 느리면서 현재 시점 비트코인의 거래 정산 자체가 안전을 위해서 십 분 단위로서 블록의 거래를 모으고 있고, 해당 거래가 완료되기 전에 여섯 개의 블록을 확인해야 되는 구조로서 최대 한 시간까지도 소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질적인 우주에서 사용하기에는 비트코인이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지구와 태양 간의 거리가 팔 광분인데 화성과의 거리는 십이 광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실질적인 사용할 때 통신 장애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앞으로 미래에는 기본적인 기술 발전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 부분들이 범용적으로 활용되기에는 일단 비트코인은 너무나도 느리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여기서 대체될 우주 공용 화폐로서 도지 파더로 불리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적극적으로 물게 될 화폐가 바로 도지코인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에 따른 장차 도지코인의 강력한 초강력 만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인 투자 시장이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더욱더 활발하고 분주하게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지난 십이월장 시장이 단기적인 조정이 많다 보니까 멘탈적으로 상당히 힘들고 수익적으로도 계좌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요. 저희가 항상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원칙 매매 그리고 비중 조절과 더불어 가지고 목표가 설정까지 정말로 우리 구독자님들 귀에 피가 나시도록 강조드리고 있는 이유는 시장이 흔들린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내 계좌까지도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수익 실현 안겨드린 코인들입니다. 십이월 달 총 서른여덟 개 코인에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목표 수익률에 대해서도 타점도 없이 그냥 단순하게 높게 잡아가지고 지속적으로 누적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단기 고점 부근에서 반드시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 실질적으로 내가 수익 실현을 하고 계좌에서 플러스 수익이 찍혀야지 진정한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항상 기본적인 투자 습관에 대해서 실질적인 수익 실현을 목표로서 항상 계좌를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몰빵 투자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포트폴리오가 회전이 될 수 있도록 비중 조절, 분산 투자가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한 코인에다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비중을 몰빵하시게 되면은 해당 코인에서 움직임이 안 나왔을 때 내 계좌가 멈춰버릴 수밖에 없겠죠. 항상 순환매매 시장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수익 실현을 지속적으로 쌓아나갈 수 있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가지고 투자금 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적게 잡아가지고 비중 십 퍼센트씩 분산 투자 매매하시고 목표 수익률에 대해서 오 퍼센트 정도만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한 코인당 삼백만 원, 매수 목표 수익 오 퍼센트, 십오만 원씩 수익이 나오면서 서른여덟 개 중에서 서른 개만 수익 실현하셔도 사백오십만 원 수익입니다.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건요, 해당 목표가 설정으로서 실질적인 수익 실현, 내가 삼백만 원 매수해가지고 삼백십오만 원으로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매도 안 하시고 그냥 무지성 장기 투자 통해서 들고만 있으면은 그거는 절대로 수익 실현을 한 게 아니라 눈으로만 보여지는 가짜 수익금이기 때문에 직접 내가 수익에 대해서 매도를 하시고 내 계좌의 금액이 플러스 됐을 때가 수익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분할 매도를 통한 수익 실현을 통해서 내 투자 계좌가 늘려나가면서 코인에 들어갔을 때 늘어난 투자금이 삼천오백만 원이면은 한 종목에 삼백오십만 원씩 매수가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 부분은 내가 한 방에 큰 수익을 원한다면요, 마찬가지로 한 방에 큰 손실까지도 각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찾아오는 조정장에 불안해하시는 투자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지금 같은 변동성 시장에서는 저희가 선물 투자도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무조건 우리 구독자분이시라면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들어 나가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몰빵 투자하시고 시장 조금만 하락해도 바로바로 손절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도나도 수익 보는 남들 다 보는 코인 불장에서 혼자서만 손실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시장이 좋을 때는 더욱더 높은 수익을 목표로서, 반대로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꾸준한 수익으로서 내 자산을 늘려가는 건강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잘 나와줄 거고요. 지난 십이월 시장 같은 경우는 어렵고 재미가 없었다라고 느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 동안 코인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률에 대해서 쌓아놓으시고 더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가만히 보유하고 있다가 오히려 조정장이 오다 보니까 내가 매수했던 매수가 해당 가격보다도 더 하락해가지고 시간은 시간대로 흘러가고 기본적인 수익 실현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기회의 비용에 대해서 날려버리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이 수익이 왔을 때 수익 실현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야지만 나중에 다시 한번 좋은 시장이 찾아왔을 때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 실현할 줄 모르시면요, 나중에 좋은 시장 찾아온다라고 하더라도 기회를 놓쳐버리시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난 십이월 수익 같은 경우는 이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십삼 퍼센트 팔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고, 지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의 투자 손익을 살펴봤을 때 육 점 사구 퍼센트 사백삼십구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 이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시장도요, 단기 상승이 있었고 단기 조정 구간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변동성 장세인 거고, 여기서 맨날 몰빵 투자하시면서 손절 치시는 분들은 분명히 손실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시장이 잠깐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대응이 들어가시게 되는 경우에는 잠깐 나오는 시장 조정에 있어서 절대로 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공존하는 시장에서 무조건적으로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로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섣부르게 선물 투자하시다가 전재산 청산당하지 마시고 무조건 안전하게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비중 조절 원칙 매매를 통한 접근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시장을 냉정하고 현실적으로 판단할 줄 아는 능력치야말로 바로 실력인 거고요. 이런 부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반드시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셔가지고 공부하신 만큼 수익으로 연결되실 수밖에 없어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